안녕하세요. 다나을한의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처음 이야기로 제가 이제 공황장애 환자였을 때의 이야기를 드릴까 하는데요. 저도 이제 사실은 공황장애와 관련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린 시절에는 공황장애를 굉장히 오랫동안 앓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이런 쪽 진료를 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요. 저의 히스토리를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저는 20대 초반이 되면서 이제 굉장히 극심하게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사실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그때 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을까 생각이 들지만 이제 20살이 가고 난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어떻게 보면 정체성의 혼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진료를 하다 보면 이제 갓 20살 넘은 친구들이 사실 20대 초반에서 20대 중반 정도까지 학생들이 비슷한 고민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내가 누구인지 혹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굉장히 모자란 것 같고 이런 어떤 고민들을 안게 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때 그런 고민을 굉장히 심각하게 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됐고 늘 불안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민을 하면서 사실 밤에 잠을 잘 못 자기 시작했어요. 잠을 잘 못 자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밤을 새고 혹은 밤에 잠을 자더라도 깊이 못 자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니까 어느 날부터 이제 공황장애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공황장애 증상이라고 하면 머리가 어지럽거나 아니면 숨쉬기가 굉장히 답답하고 불편하거나 아니면 숨이 잘 안 쉬어진다거나 하는 증상이나 아니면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고 이러다 심장이 멎는 거 아닐까 이런 증상들을 동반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심하게 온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는 학생이니까 겁을 먹고 치료를 받으러 다녔죠. 그래서 내가 개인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해서 상담도 받으러 다니고 신경정신과에서 약물 투약도 하고 그런 식의 어떤 치료를 했었는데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그 치료들이 확실하게 개선이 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공황장애 증상을 앓으면서 지내게 됐거든요. 좀 괜찮아지는 기간도 있고 다시 굉장히 악화되고를 반복하면서 그 치료 기간을 굉장히 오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신체적으로 증상들이 굉장히 안 좋아져서 사실은 체력적인 부담도 있고 몸 상태도 굉장히 좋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좀 더 절망적인 상황까지 갔었는데요. 그래서 반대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아, 공황장애 증상은 내가 그냥 안고 가야겠구나. 반대로 이제 몸 컨디션이 너무 좋지 몸 컨디션을 좀 더 좋아지는 쪽으로 개선을 해야 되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으로 생각의 전환을 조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들지만 운동도 조금 하고 운동하는 시간 늘리고 그다음에 몸 관리를 위해서 한약 복용도 하고 여러 가지 생활 습관도 계속 맞추어 가면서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사실 공황장애 증상을 거의 몇 년을 앓다시피 했는데 몸 상태가 개선이 되면서 그 증상들이 점점 완화되고 단시간에 그걸 극복할 수 있는 컨디션으로 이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을 거치면서 아, 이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뇌의 문제거나 혹은 심리적인 문제만은 아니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에 접어들게 된 거죠. 그래서 사실은 몸 컨디션을 좋아지게 만들어야 이 공황장애 증상들 같은 경우도 개선을 할 수 있겠구나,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에 이르게 되면서 신체적인 건강 상태를 관리하고 개선하는 쪽에 이제 좀 더 치중을 하면서 사실 공황장애를 완전히 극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현재는 공황장애와 관련된 증상들을 적어도 10년 이상은 호소하거나 알아본 적이 없고 그런 상태가 이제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알게 된 게, 어떤 분들은 이제 그냥 약물 치료나 상담, 그냥 스트레스 관리 차원에서도 개선이 되는 분들이 있겠지만 상당수의 분들은 실제로는 신체적인 증상들이 개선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개선하는 쪽의 컨셉이 현재 한의학으로 이 공황장애 증상을 진료하고 있는 저의 어떤 진료 철학이고, 그것들을 이 신체적으로 실제로 개선되는 과정을 통해서 보면 이제 오랫동안 극복이 잘 안 되던 분들이 상당히 극복을 많이 하는 경험들을 진료 일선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 공황장애 증상을 오래 앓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개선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하면 신체적인 증상을 극복하면서 이제 뇌의 신경학적인 문제나 아니면 이제 심리적인 문제를 개선하는 방향으로 같이 접근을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제 그런 도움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저에게 내원을 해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진료를 하면서 그 치료를 하는 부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다나을한의원 주성완.